양주시가 국제인증심사기관인 영국표준협회로부터 세계 여섯 번째 스마트시티 국제표준 인증도시로 인정받는 성과를 이뤄내며 국제인증 수여식을 가졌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스마트시티가 표준화되고 지속 가능한 도시를 건설하기 위해 세계표준화기구가 지난 이천십팔 년 제정한 스마트도시 국제표준은 스마트시티 사업 성과와 성숙도 측면에서 세계적인 수준을 갖춘 도시에 부여하는 특별한 인증인데요. 이날 영국 대사관에서는 조학수 양주 부시장, 김종천 과천시장, 송경수 비에스아이 한국법인 대표 등이 참석한 가운데 스마트시티 국제인증서 수여식이 열려 더욱 뜻깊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양주시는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통합관제센터 운영, 일 인 여성가구 범죄 예방 플랫폼, 시민과 함께하는 양주혁신 리빙랩센터 등 각종 스마트 사업의 구축 및 성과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 세계 여섯 번째 스마트시티 국제표준 인증도시로 인정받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아, 잘 평가된 부분은 또 오 단계도 있으니까 더 발전시켜 나가고 좀 미흡하고 현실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적극적으로 투자를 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시민들이 안전하고 행복한 그런 도시를 만들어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양주시는 국제표준 인증으로 우리 시민들이 모두 안전하고 편리하게 스마트 인프라를 누릴 수 있도록 스마트 도시 조성에 더욱 힘쓸 텐데요. 첨단 기술로 누릴 수 있는 스마트시티 양주시의 미래를 시민 여러분께서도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